뭐 다 같이 뭐 건축공학이야 뭐야 하면서 믿을라 했더니
부키 생일 보이스 기대된다. 크크. 부키 뿔 헤어밴드구나. 너 뜯혀서 부키야.
와! 그거 괜찮은데?
크크.
그거 나쁘지 않은데요? 근데 헤어밴드, 아 근데 솔직히 헤어밴드 이날에 뭐 세수할 때 헤어밴드 끼고 할 거예요?
드릴 광고 하나 들어오나?
뭐 할 건데요? 너네 뭐 퇴근하고 하교하고 집에 와가지고 부키 방송 봐야지 할 때 막 아 씻고 와야지 할 때 헤어밴드하고 세수하고 와가지고 헤어밴드 한 채로
부서는 발라줄게 정마.
저는 마이크 부키니 카니발 디마쿠라 나왔으면 좋겠어요.
컴퓨터 앞에 앉아서 부키 뿔 헤어밴드 끼고 부키 봐야지 이러고 막 다 같이 머리 위로 이렇게 넘겨서 헤어밴드로 이렇게 넘긴 머리 스타일로
진지합니다.
부키 인형이나 쿠션에 씌워서 4개로 말 건데.
앉아가지고 내 방송 보는 거야? 마스크팩까지 한다고?
부키가 전동 드릴을 4개 액자를 달지.
어, 원래 그런다고? 거짓말 좀 치지 마! 너네가 자꾸 거짓말 치니까 믿을 뻔하지만 살짝 못 믿겠잖아. 뭘 진짜예요. 진짜 그런다고?
크기별로 3개나 있어.
할만하지 않냐고? 근데 솔직히 할만한 것 같긴 해.
나 일할 때 전도.
이나리들의 피부 관리를 위해 다음에는 헤어밴드를.
남자들은 집에 진짜 한 개.